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업데이트를 했죠, 오늘 피파 모바일이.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스페셜 혜택에서 이제 지난번에 받았던 FV 할인 쿠폰 있죠 여러분. 저는 이미 확인을 했는데 아직 구매는 안 했어요. 예, 쿠폰함에 하나 있다고 뜨죠 여기. 예, 여기 있습니다. 쿠폰 상점 FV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. 대신 최대 오백 에프브이까지만 할인이 돼요. 여기 이거를 만약에 못 받으, 못 받으셨다 그러면 여기 멤버십 폼 들어가셔서 Players 멤버십에 보시면, 예, 여기 이적시장 칸에 엘리트 누적 오십 회 여기 쿠폰 상점 FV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 게 있어요. 이적시장 같은 경우는 그냥 매물, 그냥 막 실금 재료들 있잖아요. 이런 거 판매하는 거 또 다 해당이 되니까 뭐 이런 거 그냥 하나하나씩 하루에 몇 개씩 해서 팔아가지고 저거 꼭 채운 다음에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사볼 겁니다. 이 칠백 에프브이짜리는 이백십 에프브이를 할인받아서 사백구십 에프브이에 이 팩을 살 수가 있는 거고요. 이 팩은 삼천오백 에프브이에서 할인을 받으면 최대 오백 에프브이니까 삼천 에프브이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대충 이게 확률을 보시면 선수들 확률이 십오 퍼센트, 티피 사십이 퍼센트, 사십이 퍼센트에 칠억이 일 퍼센트로 확률을 뜨네요. 이거는 뭐 그 사실, 사실상 뭐 안 뜬다 봐야죠 여러분, 그쵸? <laughs> 이거 확률은 선수가 십오 퍼센트, 일 퍼센트로 와 삼십오억이 일 퍼센트. 와, 이거 당첨되면 진짜 기분 좋겠다, 그쵸? 이거 예전에 팔았던 그 삼천오백 팩 그, 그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? 그렇지 않나요? 예전에 팔았던 그 팩이랑 똑같은 느낌인데 예전에 한번 일 퍼센트 삼십오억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. 이거 안 살 겁니다. 예, 저는 이거 삼천 에프브이로 사도 피 두 배로 얻을 수 있다 해도 사실 저는 막, 예, 요즘 두 배가 정배잖아요. 저는 그냥 이거 사겠습니다. 예, 저거는 너무 비싸지 않나 해가지고 제가 이거 우선 사봤고요. 여러분도 이거보다는 이거 많이 살 것 같아요. 이거까지 사기에는 에프브이가 너무 많이 들 것 같으니까. 확률이 지금 사십이 퍼센트, 팔십사 퍼센트 확률로 일억이나 일억 오천이 나오거든요. 팔십사 퍼센트가 아닌 십육 퍼센트 확률로 선수나 일 퍼센트 확률에 칠억이 뜰 수 있을지 팔억이었나, 예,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우선 제 운은 아, 네, 네, 여러분의 미래입니다. 네, 여러분의 미래고요. 음, 뭐 어차피 할인 쿠폰 줬는데 FV 남으시면은 하나씩은 뭐 구매하시는 거 뭐 추천드린, 으, 말이 안 나와. 추천드려야 되노 이걸. 아, 네, 하나씩 사십시오. 네, 하시고 그리고 이 스페셜 여기 매치 이번에 또 쿠폰, 뭐야 쿠폰이래. 예, 매치 이거 수령하고 이거 게임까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바이.